자, 그러면은 바토니 팀 대 바토니 팀이라고 하기가 뭐 팀이긴 팀이지만 어쨌든 미나님 대 꺼져, 미나님 꺼져 팀 대 폭스 컴퍼니 플러스 네이비씨님 이 대이 팀 로딩 중이고요. 맵은 로드 투 까르코프네요. 미국, 소련 대 소련 대 서독, 동독 하나씩. 미나님은 뭐 오스트루펀을 워낙 좋아해서 이번에도 뭐 오스트루펀을 아마 쓸 것 같고요. 꺼저님은 뭘 선호하시는지 제가 플레이를 이렇게 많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다른 거 지금 다른 거 하지 말고 다음 경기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시키세요. 그 지금 뭐 이거 보고 있지 말고 나중에 보고 나중에 경기 준비부터 시키세요. 게임 시작했고요. 연합이 다섯 시 쪽, 독일이 열한 시 쪽. 이렇게 되면 독일은 지금 열두 시 쪽, 한 시 쪽에 있는 자원을 지키기가 매우 힘들죠. 이 벽만, 이 숲만 없었어도, 이 숲, 집, 숲만 없었어도 여기를 지키기가 훨씬 수월했을 텐데, 이 숲하고 이 레드 커버 길이라는 존재 때문에 여기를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자원 지키기가 정말 힘들죠. 아, 시작하자마자 오스트루펀 찍으셨고요. 근데 이번에 오스트루펀이 사실 스나가 상향되면서 오스트루펀도 반사 이익으로 괜찮아졌거든요. 오스트루펀하고 스나 운영하는 것도 괜찮고요. 또 엠지도 상향됐기 때문에 오스트루펀 엠지 조합도 괜찮고요. 그래서 뭐 이래저래 오스트루펀 자체가 좋아진 건 아닌데 그 주변 유닛의 상향으로 인해서 조합발로 좀 유-, 상향이 됐다고 봐야죠. 아, 시작부터 쿠벨로 압박 들어갔고요. 아, 근데 여기는 탁 트인 평원이라서 사실 쿠벨 잡기는 힘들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투칼로 들어오면은 아무리 평원이라도 쿠벨을 빼야죠.
나는, 나는 잘 나와요. 난, 난 그럼 잘, 잘 나오면 된 거지 뭐. 나만 잘 나오면 됐지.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아, 근데 건물, 이제 오스트로펀은 사실 건물 잡는 게 그렇게 썩 좋진 않거든요. 왜냐면 오스트로펀은 건물을 잡아도 그 명중률 버프가 적용이 안 돼가지고 어차피 바로 앞에 그린 커버가 있으니까 그린 커버 잡는 게 더 나아 보였는데, 뭐 일단 건물을 잡았어요. 근데 뭐 건물을 잡더라도 워낙 근거리라서 음, 나쁠 건 없는데, 지금 상황 독일이 뭐 상황이 나쁘진 않죠?
Our riflemen will now be better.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아래쪽까지 오히려 압박이 들어갔고 위쪽 자원줄은 안정적이고요. 아, 이거 라플 분석될 수도 있죠? 아, 이거 이걸 살려, 아, 분석됐고요.
We just lost a unit.
이러면 지금, 지금 폭스컴퍼니님은 라플 두 분대 애쉘 한 부대 남았어요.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독일은 물량, 지금 오스트로펀을 대동해서 물량으로 찍어 누르고 있는데, 그러면 자원줄 지키기도 힘들어지죠. 여기는 이미 연결 거점까지 잘렸고요. 여기를 일단 수복을 해야 아래쪽 자원까지 확보가 되는 건데, 여기를 잘려버리면 지금 그 차라리 지금 여기 이렇게 투칼라로 물량이 몰렸는데, 이럴 거면은 이미 여기는 지금 협석도 바뀌었거든요.
We have a lieutenant reporting in for duty.
여기는 이제 포기해야죠. 화기반을 대동해가지고 쏘를 게 아닌 이상 지금 화력으로도 밀렸다면 어차피 다음에 제 충원하고 와도 밀릴 거거든요. 이러면 위에를 공략해야죠. 아, 인트리카를 찍긴 찍었네요. 다행히. 이럴 거면은 계속 여길 가봐야 꼬라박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어차피 지금 이 tier를 탔으니까 나중에 조금 더 병력 모아서 지스 찍으면서 한 번에 뚫어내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여기 어차피 못 지켜요. 이거는 이렇게 세 군데 아무리 엠지가 건물을 탔다고 하지만 화방이 있고 아직 후배 건재하고요. 잘못하면은 건물 살 수도 있는 체력.
아, 이거 근데 판파 맞으면 판파 사정거리 들어갔고요. 아니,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되죠. 따라가면 안 되죠. 유틸이 지금 여기 이렇게 따라가다가 판파 판슈 아직 없나요? 판슈 한정 있고요. 아이고, 죽을 것 같네. 이거 판슈 맞으면은 아, 다행히 연막 쓰면서 빠져나가고. 슈피, 슈피 때려줘. 슈피부터 때려야지. 슈피. 유틸은 이렇게 허-, 유틸이 거기서 그렇게 척탄이 자리 잡고 있는데 거기서 판파를 <laughs> 사거리 안에 들어가는 건 좀 약간 안 좋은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판파를 맞으면은 그 비싼 유틸카가 지뢰 한번 못 깔아보고 이렇게 허무하게 터지게 되는 거죠.
M G thirty-four heavy machine guns are now available. Supply half-track is ready for orders.
아, 근데 지금 이거 바스토 팀, 바스토님의 팀이 어디죠? 바토니 팀이 미나님이 바스토 팀인가요? 미나님이 어 아니 뭐 자기네 팀 뭐 시작하자마자 광탈이다 어쩌다 그러더니 <laughs> 잘 이기네. 본인이, 본인이 트롤이네. 본인 본인이 광탈 십오 분 컷 당하고 <laughs> 팀원은 잘하는데? 팀원은 잘하는데? 뮤즈야? 뮤즈? 아, 그 뮤즈가 아니라 그 뮤즈야? 본인이 트롤이네. 어? 본인은 어? 십오 분 컷 당하고 말이야. 버스 탈라고 아주. 아, 근데 지금 동도 물량 엄청나요. 물량. 피오가 삼화방이야. 삼화방. 어마어마한 화, 이거, 이거 씨 뭐 어마어마한 병력. 파워 블로빙, 파워 블로빙. 보통 이런 거 소련, 소련이 잘하는 건데, 소련 미국이 잘하는 건데 독일이 블로빙. 아, 화방. 이 화방의 화력. 와, 어마어마하죠. 이게. 이게 화방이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 이게 블로빙을 할 때 좋은 이유가 척탄이 골고루 양념을 해줘요. 양념을 딱총으로 따다다닥 양념을 해주는데 화방이 광역 데미지로 들어가거든요. 스플래시로. 거기다가 그냥 화방을 끼얹어 버리니까 막 한 번 뚝 할 때마다 두세씩 죽어나가는 거죠. 오십 캘? 오십 캘은 나왔네요.
지금 뭐 연합은 게임 내내 기름을 거의 뭐 한 삼 분도 못 먹었죠? 이거 전부 분사기예요, 이거. retreat 경로가 막혔기 때문에 이거 분사기예요. 전부 분사. 이거 retreat 지금 해봐야 분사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상대가 나보다 거대한 병력으로 내 retreat 경로를 막을 것 같다 그러면 지체 없이 retreat을 눌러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일로 가봐야 뭐하나. 적진으로 가봐야 뭐 어떻게 retreat을 돌릴 건가요? 아, 다 <laughs> 그나마 다행히 retreat 경로 돌려가지고 얘네는 살아갈 것 같네요. 이게 우회의 안 좋은 점인데, 내가 상대 적진 깊숙이 들어갔다고 해서 유리한 게 아니라 내가 거기서 싸움을 이길 수가 있어야 유리한 거지, 깊숙이 들어간 다음에 잘려버리면은 retreat도 못해요. 다 분산이에요, 다 분산. 아, 근데 이거는 조금 빼야죠. 이게 하프트랙의 안 좋은 점인데 너무 대전차 보병에 약해요. 괜히 좀 어슬렁어슬렁하다 흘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아, 그래도 피오 하나 잡아냈고요. 아, 하프트랙 잡아냈고, 이러면은 좀 지금 손해 좀 봤죠. 하프트랙 하나 잡히고 보병도 분산이 좀 됐기 때문에. 하지만 <laughs> 하지만 지금 거의 지금 본진 앞에 갇혔죠. 아, 대몰, 대몰 잘 터졌네요. 대몰. 대몰 센스는 나쁘지 않네요. 대몰. 네이비실님의 고군분투 중 지금. 지금 폭스컴퍼니님 도움이 안 되고 있죠. 사실 지금 냉정하게 말하자면 지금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고 있어요. 이게 차라리 사실 이쪽 라인을 섰다면 삼 번, 여기가 삼 번 자리거든요. 까르코프 삼 번 자리가 여긴데, 삼 번 자리의 역할은 최소한도 자기 라인은 여기까지는 확보를 해놓고, 아, 서렌 나왔네요. 자기 여기 라인을 확보를 해놓고 여유가 된다면 이쪽을 압박을 가든지 아군 쪽 수비하는 걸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본인 라인까지 싹 밀리고 이쪽 지금 지원 같은 경우는 여기는 투칼라로 밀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네이비시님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또 공교롭게 이번엔 아예 십 분 컷이 나왔네요. <laughs> 좀 더 빠르게 십 분 컷. 아, 바스토, 바토니는 십오 분 컷. 팀원은 오히려 상대를 십 분 컷 시키고. 아, 이거 뭐, 뭐 어쨌든 빨리 끝나서.